THE RICH 키스 캐머런 스미스. 열 번째 연금술. 백만장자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생각하고 보통 사람은 눈앞의 일만 생각한다. 인내심은 백만장자의 또 다른 자산이며 조급함은 보통 사람이 시달리는 부채다. 삶의 모든 측면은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 각각의 분야에서 장기적으로 사고하는 법을 익혀야 삶이 전반적으로 향상된다. 당신이 좋아하는 일에 에너지를 쏟아라. 장기적인 목표가 있는 것만으로도 끝까지 해낼 수 있는 끈기를 얻을 수 있다. 아홉 번째 연금술. 백만장자는 아이디어를 이야기하고 보통 사람은 남에 대해 말한다. 성공하고 싶다면 지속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확장해야 한다. 세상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있다. 대단한 일을 해내는 사람, 일을 지켜보는 사람, 벌어진 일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이다. 백만장자는 자신이 어떤 사람이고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다. 이를 명확하게 깨달을 때 마음의 안정과 성공을 거머쥘 수 있다. 항상 사람들에게서 좋은 점을 찾아 칭찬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해 고민하고 생각하는 시간을 늘려야 한다. 불가능보다는 가능을, 할 수 없다보다는 할 수 있다를, 해야만 한다보다는 할 것이다를 써라. 여덟 번째 연금술. 백만장자는 변화를 받아들이고 보통 사람은 변화에 저항한다. 변화를 적극 수용하는 백만장자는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들이다. 백만장자는 부자가 되는 것을 선택했다. 보통 사람들은 부자가 되길 바란다. 적절한 순간, 적절한 위치에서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얻는다. 변화는 항상 우리가 더욱 성장하고 강해질 수 있는 기회와 함께 온다. 변화가 닥쳤을 때 되도록 빨리 받아들여야 삶이 주고자 한 교훈 또한 빨리 얻을 수 있다. 일곱 번째 연금술. 백만장자는 위험을 기꺼이 감수하지만 보통 사람은 어떤 위험도 감수하려 하지 않는다. 실패의 경험은 우리가 무언가를 잘못했음을 알려주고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를 남겨준다. 백만장자는 남들에게 인정받는 것보다 자신이 정한 목표를 이뤄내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기고 싶다면 이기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임해야 한다. 잃지 않겠다는 태도로는 잃는 게임밖에 할 수 없다. 백만장자는 무엇을 했다고 말하지만 보통 사람들은 무언가를 했어야 했다고 말한다. 여섯 번째 연금술. 백만장자는 평생 배우는데 투자하고 보통 사람은 학교를 졸업하는 순간 배움은 끝났다고 생각한다. 책은 가장 경제적으로 가장 빨리 지식을 쌓을 수 있는 방법이다. 백만장자는 자신이 배워야 하는 분야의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기 위해 돈을 지출한다. 백만장자는 성장이 인생의 진정한 목표라고 생각한다. 진정한 성공이란 마음의 평안과 내면의 만족감을 느낄 때 찾아온다. 평생 배움의 끈을 놓지 않는 비법은 당신이 좋아하는 분야를 공부하는 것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타인을 사랑하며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함께 배워야 한다.
다섯 번째 연금술. 백만장자는 수익을 높이기 위해 일하고 보통 사람은 월급을 받기 위해 일한다. 백만장자 중 누구도 월급으로 부자가 된 경우는 없었다. 수익을 극적으로 올리기 위한 첫걸음은 월급쟁이 마인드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네 번째 연금술. 백만장자는 항상 베풀 대상을 찾고 보통 사람은 베풀 여유가 없다고 생각한다. 타인을 향한 나눔과 베품이 습관이 되면 돈이 당신을 통제하는 데서 벗어날 수 있다. 베푸는 삶만큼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없다. 인색한 태도는 삶을 불행으로 이끈다. 세 번째 연금술. 백만장자는 수입원이 여러 개지만 보통 사람은 한두 개의 수입원만 있다. 모든 것을 자신의 손으로 해야 한다는 생각이 경제적 성장을 가로막는 가장 큰 걸림돌이다. 백만장자는 경쟁이 아니라 상호 보완할 수 있는 사람들로 팀을 꾸린다. 치밀한 계획을 바탕으로 각각의 수동적 소득원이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유지하도록 만드는 것이 의도적 일치의 핵심이다. 낚싯대는 하나보다 여러 개일 때 물고기를 더 많이 잡으며 어망을 이용하면 물고기의 양은 더욱 늘어난다. 백만장자는 부를 축적하는 어망을 여러 개 이용할 줄 아는 사람이다. 두 번째 연금술. 백만장자는 순자산을 늘리는 데 집중하고 보통 사람은 월급을 올리는 데 집중한다. 백만장자에게 자산이란 경제적 가치가 있고 그에 더해 수동적 소득을 불러오는 수입원을 의미한다. 인내심, 지식, 지혜가 순자산을 늘리는 열쇠다. 백만장자는 순자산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이며 순자산에서 발생한 수동적 소득이 바로 황금알이다. 첫 번째 연금술. 백만장자는 자신의 잠재력을 높이는 질문을 하고 보통 사람은 자신의 잠재력을 저해하는 질문을 한다. 자신의 잠재력을 깨우고 성장하는 방향으로 질문을 전환하는 습관을 들이면 내적으로 더욱 강하고 평온해질 수 있다. 잠재력을 키우는 아홉 가지 질문. 일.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이. 그 이유는 무엇인가? 삼. 내가 바라는 나의 모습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 사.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은가? 오. 그 이유는 무엇인가? 육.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칠. 나는 무엇을 얻고 싶은가? 팔. 그 이유는 무엇인가? 구. 그것을 얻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하는가?